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본문도 돌아온 탕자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에는 아버지와 두 아들이 나옵니다. 지난주에는 이 돌아온 탕자 둘째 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아버지 집 안에 여전히 머물고 있는 첫째 아들 맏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백이십일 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다 같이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 제가 며칠 전에 그 김창옥 쇼를 보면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김창옥 씨는 정말로 말을 잘합니다. 그런데 제가 은혜 받은 것은 그의 이야기가 아니라 잠깐 비쳤던 방청객 때문에 은혜를 받았습니다. 김창옥 씨가 그렇게 온 몸을 다해서 재밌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한 방청객이 졸고 있었습니다. 와, 김창옥 씨가 강의를 해도 조는구나. 물론 일 회분 분량만 녹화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모이면은 어쩌면 이 회, 삼 회분의 많은 시간에 강의를 듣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이야기가 아니면은 강의를 계속 듣다 보면은 깜빡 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그 순간에 카메라가 그걸 딱 잡고 잡았습니다. 저는 그 내용이 아니라 아, 조는 사람이 있구나 라는 것 때문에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졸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아들은 밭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드디어 집으로 돌아옵니다. 집에 가까이 이르자 노랫소리가 나오고 춤추는 소리가 나오고 사람들의 웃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 잔치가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첫째 아들은 이 잔치가 왜 벌어졌는지를 알기 위하여 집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잔치에 참여하지 않고 밖에서 종을 불러냅니다. 그리고 도대체 이 잔치가 무엇, 무엇 때문에 벌어졌는지를 묻게 됩니다. 왜 맏아들은 잔치에 들어가서 무슨 이유로 잔치가 벌어졌는지를 확인하지 않은 것입니까? 왜냐하면 맏아들은 이미 둘째가 돌아왔구나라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십오 장 이십 절과 삼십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삼십 절입니다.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의 돌아옴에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지금 아버지는 언제부터 이 돌아오, 이 집을 나간 탕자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까? 집 나간 그 다음 날부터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어떻게 첫째 아들은 이 탕자가 아버지 집으로부터 받은 이 모든 재산을 창기들과 함께 써버린 것을, 탕진해버린 것을 알았을까요? 그리고 왜 아버지는 이렇게 화를 내면서 동생을 비난하는, 저주하는 이 형에게 아무런 이야기도 하지 않은 것입니까? 아버지와 첫째 아들은 이미 동생의 상태를, 상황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아버지가 집 나간 동생이, 집 나간 둘째 아들이 걱정하여 종들을 통하여 이미 지금까지 계속 둘째 아들의 상황을 확인했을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어떤 이유에서든지 아버지와 이 맏아들은 둘째가 먼 나라에 가서 돈을 이미 다 탕진하고 그리고 거지처럼 빌어먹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이 둘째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기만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로부터 받은 모든 유산을 다 창기들과 함께 써버리고 거지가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아버지는 이렇게 돌아온 탕자에게 아버지의 사랑과 아버지의 용심을, 아버지의 용서를 아낌없이 절제하지 않고 쏟아 부었습니다. 이 아버지의 넘치는 아낌없는 사랑과 용서 앞에 어떤 죄도 어떤 더러움도 설 수가 없었습니다. 이 탕자, 탕부의 탕자는 이렇게 무모하리만큼 아낌없이 베풀다, 아끼지 않고 다 써버리다라는 뜻입니다. 이 아버지는 바로 탕부입니다. 돌아온 아들을 향하여 사랑과 용서를 아낌없이 베푼 이 아버지가 바로 탕부인 것입니다. 그러면 동생이 돌아왔을 때 첫째 아들 맏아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겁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이 맏아들은 화가 났습니다. 돌아온 둘째 아들을 위한 이 기쁜 잔치에 참여하지 않고 버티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기 이르되 하고 내가 사이에 번역되지 않은 단어가 있습니다. 이보세요, 보세요 라는 단어가 하나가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섬기다 라는 말은 노예처럼 일하다, 종노릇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절에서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키어 버린 이 아들이라고 번역됐는데 원문에는 당신의 아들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맏아들은 화가 났습니다. 아버지에게 소리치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아버지 앞에 늘 노예처럼 순종했던 이 아들이 자기의 분노를 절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이보세요, 아버지. 나는 평생 동안 노예처럼 아버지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를 거역하고 아버지의 재산을 다 창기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왔는데 어떻게 잔치를 베풀며 이 아들을 다시 아들로 받아들이는 것입니까? 당연히 쫓아버리는 것이 당연한데 어찌하여 잔치를 베풀면서 다시 아들로 인정하는 것입니까?
이 맏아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맏아들이 이렇게 화가 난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첫째는 바로 재산 때문입니다. 이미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재산의 삼분의 일을 가지고 가서 다 써버렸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이 돌아온 탕자를 다시 아들로 받아들입니다. 현재 남아있는 이 돌아온 탕자가 써버린 삼분의 일 말고 남아있는 삼분의 이의 재산은 누구의 것입니까? 여전히 살아있는 아버지의 재산이 됩니다. 아버지가 죽으면 이 모든 재산은 이 맏아들에게 상속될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다. 아버지가 죽으면 이 모든 재산은 원래 그대로 맏아들에게 가게 됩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죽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의 재산은 다시 삼분의 일이 이 돌아온 아들에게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맏아들이 그토록 화를 낸 두 번째 이유는 아버지가 이 모든 일을 결정할 때 자기와 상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뜻을 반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말씀에 거역하고 아버지의 재산에 탕진하고 아버지의 뜻이 아닌 자기 뜻대로 쾌락에 취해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 첫째 아들은 달랐습니다. 아버지 집에 늘 머물면서 노예처럼 두려움 가운데 모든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비록 아버지가 살아있어서 이 모든 재산이 여전히 아버지의 소유이지만 이 맏아들은 자기의 순종과 헌신 때문에 그 보상으로 아버지는 가지고 있는 재산에 대한 권리가 자기에게 있다라고 지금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순종과 헌신 때문에 아버지는 자기의 뜻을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헌신, 헌신과 순종이 아버지에게 자기의 뜻을 따라야 할 의무를 지웠다라고 첫째 아들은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돌아온 탕자를 받아들이게 되면 재산상의 문제가 생깁니다. 자기의 재산이 자기가 받을 유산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 돌아온 탕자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 가장 비싼 송아지를 잡게 됩니다. 이 모든 재산상의 손실에 대하여 아버지는 이 자기에게 상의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뜻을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이 맏아들은 자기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아버지에게 분노가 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잔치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 탕자의 비유는 끝나게, 끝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탕자의 비유를 누구에게 말씀하신 것일까요? 이 누가복음 십오 장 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이 그들이 도대체 누구입니까? 십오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지금 이 예수님의 비유는 세리와 죄인들에게 하신 말씀은 분명합니다. 세리와 죄인들은 아버지를 사랑하지, 첫, 첫 둘째 아들처럼 아버지를 사랑하지 않고 자기의 뜻대로 쾌락에 이끌려 살아갔습니다. 자기가 자기 삶의 주인이 되어서 힘과 쾌락을 의지하며 세상의 뜻에 따라 쫓아 살아갔습니다. 스스로가 하나님 되어 살았습니다. 그는, 이 세리와 죄인들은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할 잃어버린 아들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오늘 십오 장 일 절에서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나아오니, 이 죄인들은 예수님의 회개의 말씀에 응답하기 시작합니다. 이 나아오다라는 말은 진행형으로서 계속해서 지금 나아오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미 스스로가 죄인임을 깨닫고 이 죄인과 창기들과 세리들은 예수님 앞에 하나님 품으로 나아오고 있습니다. 돌아온 탕자처럼 이미 예수님께, 하나님께 회개하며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미 돌아온 그들을 향하여 다시 한번 돌아오라 라고 회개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 돌아온 탕자의 비유는 하나님의 천국 잔치에 돌아온 아들을 위하여 벌인 잔치에 참여하지 아니하고 버티고 있는 이 첫째 아들과 같은 자에게 하는 것입니다. 이 첫째 아들은 둘째 아들과 달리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그는 그의 헌신과 그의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에게, 자기에게, 자기의 뜻대로 해야 할, 해야만 하는 의무를 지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기의 헌신과 자기의 순종이 하나님을 통제하고 조정할 수 있다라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다르지만 이 첫째 아들은 둘째 아들처럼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기를 원했습니다. 아버지의 권위에서 벗어나서 자기가 스스로 주인 되기를 원했습니다. 이렇게 돌아와야 될 또 다른 아들이 바로 첫째 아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첫째 아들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을 닮기 위하여 기쁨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 두려움 때문에 벌을 받지 않기 위하여 자기의 이익을 취하기 위하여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노예처럼 기쁨 없이 감사 없이 순종하는 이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외칩니다. 바리새인들이여, 사랑하는 아들아, 너도 역시 잃어버린 탕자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면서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닮기 위하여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 온전히 순종하면서 노예처럼 살아가기에 이 바리새인들은 이 탕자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마음이 돌처럼 굳어져 버린 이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여, 사랑하는 아들아, 너 역시 잃어버린 탕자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지키며 살아가기 때문에 자기는 저 죄인들과 다르다라고 말하며 자기 의에 푹 빠져 있는 교만한 이 바리새인들은 죄인들을 향하여 저주하고 정죄하고 그들에게 상처를 주었습니다. 이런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사랑하는 아들아, 너 역시 죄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맹목적인 헌신으로 인하여, 순종으로 인하여 자기네들은 아무런 죄가 없다, 자기 의에 사로잡혀서 회개할 것이 없다 하고 생각하는 그들은 오히려 죄인들보다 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 잃어버린 아들들에게 예수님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여, 사랑하는 아들들아, 너희들이 바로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될 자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오늘 본문은 이 하나님의 집 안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 바리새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한 가지를 더 요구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은 세 가지 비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마지막 비유, 잃어버린 두 아들에 대한 비유는 앞에 두 비유와 함께 읽었을 때 온전하게 이해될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비유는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오 장 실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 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하리라. 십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삼십이 절입니다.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이 세 가지 비유는 다 잃어버린 자, 하나님의 품을 떠난 자들에 대한 이야기고, 그들이 하나님으로 돌아, 하나님 품으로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기뻐 춤추며 잔치를 벌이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두 비유와 다르게 이 세 번째 돌아온 두 잃어버린 두 아들의 비유는 다른 점이 있습니다. 앞에 두 비유는 양을 잃어버렸을 때, 동전을 잃어버렸을 때 이를 찾아 나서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자기의 삶을 다 내려놓고 잃어버린 것을 찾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이 세 번째 비유에는 이 잃어버린 탕자가 모든 것을 다 잃고 거지처럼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잃어버린 자를 찾아 나서는 자가 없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 앞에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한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집에 거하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 앞에서 이 탕자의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까? 잃어버린 집을 떠난 탕자가 죄와 죽음 가운데 고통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집 안에만 머물고 있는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집을 떠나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않는 이 첫째를 향하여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네가 정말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하나님의 계명을 온전히 지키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내가 정말로 동생을 사랑하는 형이라면, 너는 지금 당장 잃어버린 동생을 찾아 떠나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녀라면 이렇게 아버지에게 이야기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둘째 아들이 어리석어서 아버지의 소중함을 모르고 아버지의 집을 떠나 자기가 주인 되어서 마음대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그가 지금 고통 가운데 헤매고 있습니다. 만약 그가 그의 재산을 다 잃었으면 내 재산을 희생해서라도 제가 반드시 가서 이 아들을 찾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집을 떠나는 자가, 이렇게 잃어버린 자를 찾아 떠나는 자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다행스럽게 우리에게는 이 바리새인과 같은 자가 있, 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계십니다. 정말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와 죽음 가운데 고통하는 우리들을 위하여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가장 낮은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사람 중에서도 가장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은 이 땅을 죄인들과 함께 죄인의 친구로 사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신의 재산을 어느 정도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목숨을 희생해서 잃어버린 죄인들이, 잃어버린 자녀들이 영원한 하나님 품에 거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정말 죄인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그 영광을 버리고 죄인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죄인과 함께 하시면서 마지막에는 그의 모든 삶을 아낌없이 죄인들을 향하여 베푸신 예수님은 바로 탕자이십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면서 바리새인, 바리새인처럼 그렇게 일상을 살아가면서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매일 기도하고 매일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고 매일 소득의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면서 살아간 바리새인처럼 이렇게 세상의 힘과 쾌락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도 하나님에게 우리의 순종을 요구하면서, 우리의 순종의 대가를 요구하면서 교만하게 하나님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세상의 힘과 쾌락을 추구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면서 이 죽음과 두려움이 가득한 세상을 향하여 저주만 쏟아붓고 우리의 죄인들인 이웃들을 향하여 정죄하고 상처를 주는 것에서 멈추지 아니하고 예수님처럼 그들을 찾아 나서는 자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을 우상처럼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이용하여 내 이익을 취하지 아니하고 탕자 예수님처럼 잃어버린 자를 찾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모든 것을 버리신 하나님과 모든 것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매일 만나게 되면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지혜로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우리의 스스로를 절대로 구원할 수 없는 죄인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자격 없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을, 그의 용서를 아낌없이 베푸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위로를 지금도 여전히 베풀고 있습니다. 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경험하게 되면 우리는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나, 내 배만 배부르며 집에만 머물 수가 없게 됩니다. 이 사랑을, 이 용서를, 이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경험하는 자는 예수님처럼 탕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죄인들과 함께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올 한 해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는 살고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정말 부족하지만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우리 한 사람의 삶을 통하여 잃어버린 우리의 가족이, 우리의 친구가, 우리의 이웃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기적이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정말 매일 하나님께서 기뻐 춤추는 것을 기대합니다. 이 죄인들 향한 우리의 마음이 저주나 심판이 아닌 하나님과 같은 애타는 사랑이기를 우리는 정말로 소망합니다. 죽음과 두려움이 가득한 이 땅에 하나님의 선물인 평화가, 하나님의 선물인 사랑과 정의가 가득하기를 정말로 기대합니다. 우리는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를, 이 사랑을 경험하는 우리가 될 때 우리는 탕자 예수님의 삶을 쫓아갈 수가 있습니다.